안녕하세요. 자, 산에 좀 왔습니다. 어, 이번에 아주 강추위가 있었죠. 어, 한파 경보까지 내려졌었는데요. 그러고도 식물이 어떻게 지금 일찍 나왔던 식물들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 궁금해서 나와봤더니요. 저 앞에 어, 지금 요 잎은 어, 여기 이렇게 보이는 잎은 개구리 발톱입니다. 자, 미나리 아제비과인데요. 어, 뭐하고 개구리 발톱하면 잘 모르셔, 모르셔도 변산바람꽃은 아실 겁니다. 그거하고 한 사촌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오늘 궁금해서 나온 그 식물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지금 꽃이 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잎을 자세히 볼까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아, 이게 봄에 나와야 될 게 지금 미리 나왔거든요. 여기 나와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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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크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고사리삼입니다. 고사리삼이 이제 우리가 그 뭐라 그러죠? 화훼 식물로도 심을 수도 있지만 약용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예, 나와봤습니다. 이 고사리삼은 이 고사리삼과 고사리삼 속에 속하는 다년생 양지식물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뭐가 밟았나 이렇게 부러졌거든요. 또 잘 나왔었는데, 아, 벌써 포자 날리는데요. 아, 여기도 이렇게 예, 나와 있고, 아, 이렇게 되네요. 봄에 보통 나오면은 이게 이제 그 꽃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나중에 포자가 날리는데, 어, 워낙 빠른 속도로다 보니까 키가 지금 굉장히 작거든요. 자, 우리가 이, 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어, 엽병이라고 하는데, 이게 보면 하나, 둘, 세 갈래로 이렇게 갈라집니다. 다시 또 거기에서 이제 세 갈래나 뭐 두 갈래 이렇게 또 갈라지는데 그 모양이 굉장히 작습니다. 아주 지금 작게 있죠. 자, 그리고 주변에, 요 주변에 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어, 이거는 이렇게 그 서늘한 지역에 바람이 잘 통하고 그늘, 에, 음지 중에 이제 바람이 잘 통하는 데 가면 어, 어지간하면 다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개구리 발톱이 보이듯이 어, 요런 거하고 같이 이렇게 혼생으로 어, 자라기도 합니다. 특징은 보통 요런 정도면은 다 알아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몸에는 이게 또 특이하게 이제 털이 또 없어요. 그런 특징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어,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하는데 그 전초를 음지궐이라고 그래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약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뿌리까지 이게 같이 채취를 해서 어, 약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독은 없다고 그럽니다. 그 독은 없어서 무독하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약효를 보면 우리 뭐 그 한방에서 얘기하는 청열, 뭐 진해 이런 데 효능이 있고, 평간 이런 데 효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현기증이나 두통, 해열, 그리고 어, 또 이제 뭐 토혈 이런데 예, 효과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행성 감기에도 어, 굉장한 효과가 있다, 이렇게 예, 보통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사리삼 말고 또 늦고사리삼이라는 게 또 있는데요. 어, 저희 지역에서는 잘 발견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제 효능 중에 또 지금 주목해 볼 만한 게 있어요. 그 고혈압, 계속해서 그 얘기를 제가 이제 그 쭉 찾아보니까 이 고혈압에 굉장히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혈압 조절 능력이 있다, 이렇게 해서 또 알려진 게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이제 그래서 어, 이거를 소개를 해 드리는 겁니다. 어, 꾸준히 이거를 복용한 분들이 네, 고혈압에도 효과가 아, 있었다. 그래서 이제 그 문헌뿐만 아니라 인터넷 같은데 자료를 찾아보면 그러한 내용들이 꾸준히 예, 이렇게 예, 발표가 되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를 약용으로 사용할 때는 어, 전초를 캐서 말린다고 그래요. 예, 전초를 다 캐서 어, 말린 다음에 그거를 어, 이게 우리가 쉽게 해서 이제 달여서 이렇게 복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 좀 정리를 해보면요. 어, 우리가 한방에서 이제 뿌리채 캔 거를 어, 제가 음지궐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어, 두통이나 어리, 어, 어, 어지럼증, 그 다음에 토혈 이런 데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고혈압, 네, 고혈압에도 어, 활용을 하고, 어, 그리고 뭐 또 다르게 다, 뭐 다른 것도 있습니다. 어, 뭐 설사, 뭐 여성질환, 결막염, 종기 이런 데도 효과가 있다라고 어, 다양하게 소개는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어, 소개를 해드린 이유는 고혈압 관련해서 어, 어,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이제 이번에는 음, 그러니까 빠른 속도로 이제 무너질 겁니다. 이게 봄에 이 아이들이 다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다년생이기 때문에 예, 또 봄에 다시 예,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앞에 고사리삼하고 개구리 발톱, 어, 독성이 강한 미나리 아지비과는 독성이 굉장히 강하죠. 어, 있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